고질적 눈질환 치료, 안구 돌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안구 돌출은 눈이 밖으로 튀어나오는 병인데, 안와, 눈이 들어가, 눈 안에 공간인 안와의 부피가 이제 늘어나서 눈이 밖으로 돌출되는 병인데요. 그 원인은 안와의 염증이나 종양 또는 갑상선 항진증으로 인한 안병증, 이렇게 구분해서 보게 됩니다. 눈에 당연히 염증이나 종양이 있으면 편도선이 부풀어 오르듯이 눈 안에 근육이 부풀어 오르니까 비대해지고, 비대해지니까 염증성 소견처럼 충혈되고 붓고 또 밀려나고 이런 증상이 생기는데요. 갑상선 항진증으로 인한 안구 돌출은 일반적으로 양눈이 이렇게 돌출이 됩니다. 양눈이 이렇게 돌출이 되고, 안와 종양 또는 염증으로 인한 경우는 한눈이 심하게 많이 돌출되거나 염증성 소견이 많이 발견되면서 눈 모양의 위치가 이상이 생기게 됩니다. 눈이 틀어지거나 빨갛거나 또는 양쪽 눈보다는 한눈이 더 돌출이 되거나 이런 현상이 오고요. 일반적인 경우는 이제 갑상선 암병증이라고 해서 갑상선 항진증으로 인해서 눈 쪽으로 자가면역 질환, 내가 나를 공격하는 질환이 자가염증 질환, 그런 걸로 인해서 이제 안구 돌출이 오게 됩니다. 자가면역 질환이란 말은 내가 나를 공격하는 건데, 우리가 외부 세균이나 바이러스 이런 걸 지키기 위해서 면역세포가 있는데, 면역세포가 자신의 몸을 공격하게 되는 겁니다. 알러지, 아토피, 자가면역 질환 이런 것들이 알러지, 아토피성 질환, 또 갑상선 암병증 이런 것들이 자가면역 질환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 갑상선 항진증으로 눈 자극 항체가 서로 갑상선 항진증으로 인한 독소가 눈을 공격하면서 눈에 이제 섬유모세포라는 게 있어요. 섬유모세포는 지방세포를 만드는 히알루론산이라는 걸 분비를 하는데, 이 수분을 빨아들이는 단백질을 만들어서 지방이 늘어나게 되고, 안구돌출이 이렇게 되면 지방이 늘어나게 되고, 또 수분 함유가 이제 히알루론산이라는 것이 증가되면서 이제 수분 함유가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눈꺼풀이 붓게 되고 근육이 비대하게 되고, 그래서 사시, 복시. 이게 눈꺼풀이 이제 두꺼워지니까 눈동자를 움직이는데 장애가 되면서 사시, 그래도 심하면 겹쳐 보이는 복시, 또 눈이 건조, 당연히 눈이 튀어나오니까 눈이 각막이 건조해지고, 또 모세혈관이 충혈되면서 눈이 빨개지고, 또 눈이 밖으로 밀려나면서 통증이 있게 되고, 심한 경우는 눈동자의 변형이 오게 되고, 더 심한 경우는 시력 저하나 각막 부종 이런 걸로 발전할 수가 있습니다.
갑상선 암병증, 갑상선 항진으로 인해서 독소가 눈을 자체를 공격해서 오는 갑상선 기능 이상, 눈 쪽으로 생기는 자가면역 염증 질환인데 안구 조직이 건조하고 붓고 충혈되고 돌출되고 비대해지고 안구가 크게 보이고, 안구가 밖으로 나왔으니까 당연히 크게 보이겠죠. 그 다음에 사시복시, 눈이 눌리게 되고, 눈이 이렇게 눌리게 되고, 그래서 눈동자가 잘 튀어나왔으니까 잘 움직이지 않는 증상으로 이게 보기에도 굉장히 이렇게 눈이 커져 있습니다. 또 눈이 위로 올라가게 되고, 지방세포가 늘어나서 지방세포와 이제 수분 성분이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좀 부어있게 되고, 또 지방세포가 늘어나고 또 근육이 붙는 중, 크게 이제 증상이 지방세포가 늘어나는 거, 그 다음에 수분의 함유가 늘어나서 눈꺼풀이 붙는 거, 그 다음에 안근이 염증으로 인해서 안근 조직이 비대되는 거, 그 결과물로 눈이 돌출되는 거, 눈 돌출로 인해서 건조하고 충혈되고 아프고 또 눈동자가 변형돼 보이는 거. 그래서 안에 내직근이 커지면, 이 안쪽 내쪽 근육이 커지면 눈이 안으로 몰리게 되고요. 또 하직근, 눈 안에 아래쪽 근육이 커지게 되면 눈동자가 위로 올라가지 않게 되고, 또 눈꺼풀이 커지면서 뒤땡긴 증상, 뒤로 당기는 증상도 있게 됩니다. 그래서 눈동자가 안으로 몰리거나 눈동자가 올라가지 않거나 또 뒤로 당기는 증상, 이런 것이 오게 됩니다. 갑상선 이제 이 항진증이 오게 되면 이제 발전소를 비유하면 발전소가 과다하게 이제 작동되는 거기 때문에 가슴이 두근거리고 열이 나고 대사가 빨라지는 증상, 열이 오르고 대사가 빨라지고 심장이 두근거리고. 근데 갑상선 항진증이 좀 지나면 저하증으로 발생하게 되면 대사가 느려지기 때문에 추워지고 심장 박동수가 느려지고 대사가 느려지는 증상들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한방에서는 하나의 화병으로 이렇게 많이 보고요. 갑상선 항진증 자체가 스트레스나 화병으로 이렇게 많이 보고 치료를 합니다. 이 치료는 이제 염증성, 크게 아까 얘기한 염증이나 종양이나 그 다음에 갑상선 기능 항진으로 인한 자가면역 질환. 그래서 염증성은 한쪽 눈이 이렇게 많이 오게 되고, 또 여기에 종괴라는 게 생기죠. 종괴. 갑상선 항진증이 생긴 분들 보면 딱딱한 덩어리가 만져지는 것들이 생기게 돼요. 굳어진 조직. 그래서 갑상선 항진증의 특징은 히아루론산을 해서 수분을 함유하는 수분 함유량이 많아져서 붓는 거, 눈꺼풀이 붓는 거, 그 다음에 섬유화되면서 종괴가 생기는 거, 그 다음에 안근이 비대가 되면서 눈동자 움직임에 장애가 오는 거, 그 다음에 염증성 소견 이런 것도 눈꺼풀 부종, 그 다음에 안구운동 장애, 그 다음에 눈 근육이 커지고 비대해지는 거. 가장 많이 오는 것은 이제 눈 돌출과 함께 눈꺼풀이 붓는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수분 대사가 많아지기 때문에, 그리고 지방이 늘어나는 거, 지방이 늘어나서 안구가 돌출되고, 수분 함유량이 늘어나서 눈꺼풀이 붓고 근육이 비대되고, 그걸로 인해서 사시복시, 또 건조 충혈 통증, 또 눈 모양의 변화 이런 것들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한방적인 치료법은 이제 종양과 염증성과 안구 돌출, 갑상선 항진증, 종양 이런 걸로 이제 세 가지로 크게 구분해서 치료를 하는데, 염증성에는 풍열 옥목이라고 해서 사간산, 보제소독음, 은교산 플러스 오미소독음 이런 걸로 종양을 치료하고, 그 다음에 아까 종괴, 딱딱한 덩어리가 만져지고 이렇게 그럴 때는 기체 혈어라고 그래서, 혈어라는 것은 이 덩어리가 있는 걸 혈어라고 그러는데, 혈부추어탕의 아출탕, 아출탕이라는 것은 삼롱봉출 이런 걸로 종괴, 딱딱한 덩어리를 부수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추거소징탕, 소징, 추거소징, 우리가 징이라는 것은 근데 징가라고 그래서 덩어리를 징이라고 그러는데, 추거, 어혈을 풀어주면서 덩어리를 없애는 추거소징탕, 또 혈부추어탕 플러스 아출탕, 눈에 딱딱한 덩어리가 만져질 때, 또 염증성 소견이 있을 때는 풍열, 가렵고 열나고 그러면서 눈에 이렇게 순환이 안 되는 증상이 있을 때 사간산, 보제소독음, 은교산 플러스 오미소독음. 그 다음에 염증성 소견, 그럴 때 화독옹체할 때는 청원패독음, 내소황련탕 플러스 오미소독음. 오미소독음은 이제 청열 해독하는 약재입니다. 한방에서 이제 염증을 치료한다고 해서 스테로이드를 쓰는 게 아니라 청과 청열, 열을 내리고 해독, 독소를 없애서 뜨거워지고 탁해진 피를, 뜨거움을 내리고 탁해진 피를 맑게 한다. 그래서 독소를 없앤다. 그래서 청열 해독이라고 그래요. 병원에서는 이제 이런 증상에 염증성 소견이 있고 갑상선 항진증에 스테로이드를 쓰거나 그걸로 안 되면 이제 면역 기능을 조절해주는 면역 억제제를 쓰거나 그렇게 하는데, 한방에서는 그 개념이 아니고 아까 얘기한 청열, 열과 독소와 그 다음에 수분이 부종이 있으면 수분기를 없애는 이수지제, 이수. 그래서 그렇게 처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화병으로 많이 오는다. 그리고 갑상선 항진증 생기는 원인은 큰 심한 스트레스. 우리가 아까 갑상선 항진증의 주된 증상이 심계정충, 열이 오름, 대사가 빨라짐, 이걸 얘기했는데 다 이거 화병에 해당되는 증상이거든요. 심계정충, 가슴이 두근거리고 막 심장박동수가 빨라지고 열이 오르고 막 대사가 빨라져서 몸이 열이 나고 얼굴도 빨개지고 성격도 급해지고 조급해지고 이런 증상이 한방에서 화병으로 해당되는데, 그런 경우는 간울화와 간기울결, 간이 울체돼서 간의 기운이 울체가 되면 항상 어떤 병이 실해지면 화로 변합니다. 열로 발전하게 돼요. 울체된 게 화병이 오래됐다 그러면 이제 열로 변화가 됩니다. 간울화와 간기울결, 간의 기운이 울체돼서 그것이 화로 변했을 때 화병, 화병 생겼다 그러죠. 그런 화병 생기기 전에 울체되는 게 먼저 옵니다. 기가 막혀, 이렇게 화가 속상해, 이런 속이 상해, 순환이 잘 돼야 되는데 이런 기라는 게 먼저 맥혀요. 기가 막히면 그 맥힌 기운이 화로 변했을 때 이제 화병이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기가 막힌 병에서 화병이 되게 되면 두근거리고 불안하고 잠도 안 오고 화가 나서 못 참겠다고 그러고 이런 증상들에는 항청탕에 하고초탕, 항청탕에 하고초라는 것은 그 열을 내리면서 딱딱한 덩어리를 없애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열과 함께 덩어리가 만져진다. 딱딱한 어떤 이 목에 이 갑상선 항진증으로 한 여기 딱딱한 덩어리나 또는 결절, 어떤 것이 딱딱하게 열로 인해서 굳어졌을 때, 화병으로 인해서 굳어졌다 그러면 항청탕에 하고초탕을 가감해서, 그래서 눈이 비대되거나 안근이 비대되거나 어떤 것이 굳어지거나 또 화병으로 인해서 자꾸 열이 오르거나 그럴 때 하고초탕에 항청탕을 가감했습니다. 정리를 하면 안구돌출은 눈 안와에 부피가 늘어나는 어떤 병이 생겨서 눈을 밀어내는 건데, 그 생긴 원인은 안와염증, 종양, 또 가장 많은 이제 갑상선 항진증으로 인한 자가면역 질환으로 인한 갑상선 암병증. 자가면역증의 특징은 다 예민한 겁니다. 내 안에 있는 면역이 세균과 바이러스를 공격하기 위해서 내 안에 자체 면역이 있는데, 거꾸로 내 안을 항원을 이라고 생각해서 나를 스스로 공격하는 질환. 특히 그 항진이란 독소가 눈을 자극 항체, 눈을 공격해서 갑상선 항진처럼 목이 붓듯이 눈을 붓게 만드는 병. 그것이 갑상선 항진증으로 인한 암병증, 갑항증이라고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걸로 인해서 수분이 증가하고 딱딱한 종괴가 생기고 그 다음에 안근이 비대가 되고 눈 안에 지방세포가 증가하고 그리고 결과로 눈이 앞으로 밀려나서 건조하고 충혈되고 아프고 눈동자가 변형이 오고 딱딱한 종괴로 인해서 눈동자 근육 장애로 인한 사시 복시가 발생하고 또 눈동자에 이 보기가 아주 험악하게 눈동자가 변형돼가는 거. 그래서 안에 근육이 딱딱하게 커지면 눈이 안으로 몰리게 되고 아래 근육이 커지면 눈동자가 위로 안 올라가게 되고 눈꺼풀이 커지면서 뒤로 당기는 증상, 뒤당기는 증상도 생기게 되는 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본적인 경우는 자가면역 질환. 그러니까 면역을 억제제를 쓰는 게 아니라 청열해독, 근본 원인이 피가 탁하고 독소가 쌓여서 그 결과물로 이런 병이 오는 거기 때문에 평상시에 열과 독소를 없앨 수 있는 맑은 음식, 청록색 야채, 맑은 공기, 그 다음에 스트레스를 안 받는 것. 스트레스를 받더라도 내가 이길 수 없는 스트레스가 나를 병들게 하는 거니까 우리가 딱딱한 음식을 먹을 때 일하는 걸 통해서 음식을 쪼개잖아요. 그래야지 위장이 음식을 잘 소화를 시키겠죠. 만약에 이빨이 없거나 이빨이 부실하면 어떤 음식을 먹어도 위장에서 소화시키기 힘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빨 치료를 받는 분들이 소화가 안 돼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우리가 어떤 스트레스나 어떤 스트레스는 살면서 살아있는 생물은 다 겪어야 됩니다. 외부에서 받아야 되는 모든 자극. 그런 게 다 스트레스니까, 스트레스는 나한테 주어지는 어떤 자극이 스트레스인데, 내가 이길 수 없는 스트레스, 내 면역보다 더 큰 스트레스, 또는 내가 너무 예민해진 상태에서 외부의 적이 아닌데 내가 나를 병들게 만든다. 사실상 질병의 큰 원인은 누가 나한테 주는 것보다 내가 나를 스스로 피곤하게 하고 내가 더 나를 속상하게 하고 스스로 괴롭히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합방적 자가면역 질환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병도 내가 무너질 때 내가 쓰러지는 거지 외부에서 나를 쓰러지게 하지는 않습니다. 내가 면역이 강하면, 그 한방에서 정기라고 그러는데, 내 몸에 바른 기운이 강하면 사기, 나쁜 기운이 나를 침범하지 못하지만, 내가 정기가 부족하면, 바른 기운이 있지 않으면 조그마한 자극, 또 외부는 아무런 나한테 자극을 주지 않았는데 스스로 자기를 막 괴롭히고 자기를 비하하고 자기를 스스로 공격하는 그런 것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정기가 부족하면 사기가 꼭 침범한다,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에 단련하고 운동하고 맑은 음식 먹고, 또 보약이라는 개념도 그거 개념이거든요. 병들기 전에 나의 면역을 키워주는 거, 올바른 기운을 키워주는 약이 보약입니다. 뭐 십전대보탕, 보중익기탕, 뭐 어떤 공진단, 다 보약은 병들기 전에 먹는 거거든요. 병든 다음에 먹는 건 보약이 아니고 치료약이고요. 병들기 전에 내 몸의 정기와 기와 혈과 정, 또 정신 이런 것들을 강하게 병들지 않게 해주는 거. 그러면 자가면역 질환도 걸리지 않을 거고, 또 정신적으로도 내가 나를 공격하지 않고, 육체적으로 내가 나를 공격하는 것은 자가면역 질환이지만 정신적으로 나를 공격하는 이런 질환들은 또 생기지 않을 거죠. 우울증 이런 것들 다 공황장애, 내가 약해질 때 오는 거니까 그런 거지 않게끔 관리를 잘해주면 좋습니다. 보약, 좋은 음식, 좋은 말. 우리가 책은 마음의 양식이라고 했는데 책 속에 뿐만 아니라 하루하루 좋은 영양소를, 비타민을 먹듯이 좋은 말을 하루에 한 마디씩 실천하면서 사는 거, 자기의 정신적인 면역을 키우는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구돌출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